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앤 나스닥 동반 상승했고요. 우리 증시 오늘 8월 30일 금요일장 종합 코스닥 올랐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세 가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케이엠더블유, 덕산네오룩스, 에치에프알 이렇게 세 종목입니다. 우선 짧은 차트로 그 대강의 모습을 볼 텐데요. 거래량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일봉 패턴에 저는 지그재그 선을 입혀봤습니다. 대부분 한번 찍고 올라갔죠. 그러면 긴 차트로 보겠습니다. 우선 케이엠더블유부터 볼 텐데요. 일봉입니다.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죠. 이것을 주봉으로 봅니다. 주봉으로 보아도, 주봉으로 보면 기울기가 좀 가파라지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어제 저는 목표가를 9,200원을 잡았습니다. 근데 오늘 오르면서 PNF 목표가가 102,000원으로 만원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케이엠더블유는 상승을 계속해 왔습니다. 뭐 굳이 따로 분석하지 않아도 추세가 상승이라는 것, 그리고 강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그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냐인데 당분간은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물론 이 자리는 한두 번 횡보하는 그런 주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그런 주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상승 추세는 이어갈 것으로 보겠습니다. 다음 덕산네오룩스 일봉부터 봅니다. 일봉 어제 음봉이 있었습니다. 꼬리가 달린 음봉이었는데요. 매수세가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아래 그 꼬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을 좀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있었는데요. 바로 오늘 양봉입니다. 거래량이 좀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양봉이 나온 것이죠. 이것은 힘을 가진 사람들이 이 추세가 살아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올린 것으로 봅니다. 주봉을 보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아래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있는 아래 꼬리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긴 양봉인데 거래량도 만족할 만합니다. 따라서 덕산네오룩스도 52주 신고가를 찍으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치에프알입니다. 에치에프알 좀 그러니까 주봉으로 봐야 옳겠지만 여기 찍었고 한번 하락을 찍었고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일봉이 여기서 어떤 의미를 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봉을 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거래량 일단 많이 죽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출발을 했는데 여기에서 올릴 때는 좀 과한 거래량이 붙었습니다. 그러다가 상승을 했고 하락을 했고 다시 상승을 하는데 긍정적인 점은 작은, 그러니까 여기에 비해서 작은 거래량으로 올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힘을 가진 사람들이 조금만 힘을 써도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의도만 가지고 있다면 이 종목은 상승세가 역시 계속 이어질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긴 차트 분석을 마치겠고요. 거래량 여기까지입니다. 우선 그러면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그 거래량 일봉을 가지고 분석한 것이었고, 지금부터는 지표 분석입니다. 10개의 프레임인데요. 지표 10가지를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근데 10가지가 넘습니다. 이유는 파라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파라볼릭사, ADX, DMI 3개의 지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하나로 치는 거죠. 그러면 10가지 지표 프레임인데요. 최소한 20개 이상의 지표가 들어가 있다고 봐야 옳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파라시스템부터 출발합니다. 케이엠더블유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파라시스템 강세죠. 네, 이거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강세입니다. 케이엠더블유 강세, 덕산네오룩스 역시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이것은 오늘 파라볼릭사는 상승을 했습니다만, 그리고 DMI도 상승이기도 하지만 ADX가 횡보하고 있죠. 이건 그럼 이건 추세가 없는 겁니다. 사실 일봉을 보더라도 일봉상으로도 크게 그 등락이 없습니다. 거의 횡보인데요. 그래서 이 ADX 값도 그래서 횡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에치에프알은 앞에 두 종목과 다르게 보합, 횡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와 MACD입니다.
MACD 값은 앞으로도 계속 써먹기 때문에 몇 번, 그래서 앞으로 이것까지 세 번이네요. 두 번 더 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확실하게 기억해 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단 케이엠더블유 상한선을 따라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축기를 넘어서 확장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강세고요. 그리고 MACD 값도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강세입니다. 덕산네오룩스 이것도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이것은 아슬아슬하게도 강세입니다. 아까 파라볼릭사에서 본 것하고는 좀 다르죠. 에치에프알이 횡보였는데요. 여기서는 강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이유는 여기서 하락을 했지만 오늘 그 일봉의 윗꼬리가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터치를 했습니다. 일단 그게 하나고요. 그리고 MACD 값이 하락을 했다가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에치에프알은 강세가 되겠습니다. 다음 일목입니다. 강세죠. 케이엠더블유 강세입니다. 이것도 덕산네오룩스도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이것도 강세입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 세 종목 모두 다 강세입니다. 다음은 DEMA입니다. 네, 강세죠. 에치에프알, 네. 케이엠더블유 강세, 덕산네오룩스 강세, 에치에프알 역시 강세입니다. 뭐냐면 이 노란색, 그 주황색, 오렌지색 굵은 선이 DEMA 값인데요. 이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강세고, 여기서 보시면 매도 시그널이 나오긴 했지만 다시 끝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미미하긴 하지만 에치에프알 강세로 보겠습니다. 다음은 삼선전환도입니다.
3전 케이엠더블유 강세고요. 덕산네오룩스 역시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역시 강세입니다. 에치에프알 같은 경우에는 MACD 값이 약간 떨어집니다. 하지만 뭐 강세에는 강세라고 얘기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길 따지더라 하더라도. 다음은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케이엠더블유, 소나와 트릭스 강세입니다. 이것도 덕산네오룩스도 강세고요. 에치에프알도 강세입니다. 그렇게 소나와 트릭스를 봤고요. 다음은 이격도입니다. 케이엠더블유 이격도가 커지고 있고요. 강세입니다. 덕산네오룩스도 이격도가 커지고 있죠. 강세입니다. 에치에프알도 이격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강세입니다. 이격도라는 것이 보통 가격과 이평선 간의 그 괴리율 좀 그리고 이격도를 가지고 떨어진 정도를 가지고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52주 신고가를 보겠습니다. 세 종목 다 52주 신고가가 갱신이 됐고요. 오늘 이평선 정배열도 되어 있습니다. 이평선은 5일, 10일, 20일, 60일, 120일까지 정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저는 5일선과 20일선을 가지고 정배열을 따지는데 어떤 분들은 20일선과 60일선을 가지고 정배열을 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가 잘 되고 못 되고가 아니라 그것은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른 것이기 때문에 전 좀 더 단기적으로 5일선과 20일선이 크로스할 때를 정배열이라고 정의합니다. 그 반대는 역배열이 되겠죠. 또 한 정배열을 되기 위해서는 골든 크로스가 먼저 일어나고 다음에 데드 크로스가, 또 역배열인 경우에는 데드 크로스에다가 골든 크로스 바꾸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어쨌든 중요한 점은 세 종목 모두 다 52주 신고가 갱신 종목이고 이평선 정배열 종목입니다. 다음은 역시선입니다.
역시선 매수 시그널이라고 보겠습니다. 이것도 매수 시그널이고요. 이것도 매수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홉 번째 프레임 OBV와 CO입니다. 네, 이건데요. 일단 케이엠더블유 강세입니다. 덕산네오룩스 이것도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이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횡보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유는 에치에프알의 CO 즉 tracking oscillator 값이 단기간 내 하락, 매수, 매도가 번갈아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횡보 시그널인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나타났습니다. 매도, 매수가 단기간에 겹쳐서 나타났죠. 하루 사이에. 그래서 이것도 횡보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에치에프알 보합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PNF 차트입니다. PNF 차트를 보실 때는 항상 제가 제시드리는 게 있죠. 목표가. 네, 이렇게 목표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케이엠더블유는 어제 92,000원이었는데 102,000원으로 만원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제 기억에 에치에프알도 전에 제가 제시해드린 값이 있었습니다. 덕산네오룩스는 오늘이 처음으로 제가 다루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됐고요. 다음은 재무 분석입니다. 케이엠더블유 현재 overshooting 된 느낌이 있고요. 덕산네오룩스 이것도 overshooting 느낌이 있습니다. 에치에프알 이것도 overshooting입니다. 그래서 세 종목 다 현재로는 overshooting 된 느낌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강세는 세 종목 다 강세장입니다. 지금까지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